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이 삼천만 원대 전기차 모델을 잇따라 출시하면서 전기차 판매 전쟁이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저가 모델 출시로 줄어드는 전기차 수요를 돌파하겠다는 건데요. 울산에 대형 전기차 공장을 짓고 있는 현대차의 발길도 바빠지고 있습니다. 울산문화방송 이상욱 기자입니다.
기아가 지난달 선보인 전기차 전용 플랫폼 기반 세 번째 전기차 모델입니다. 같은 소형 에스유브이인 기아 셀토스와 현대차 코나보다 길고 실내도 안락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현재 국내에서 팔리고 있는 동급 전동화 모델보다 이천만 원 가까이 저렴하다는 점입니다. 보조금을 받으면 삼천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전기차를 출시하는 건데 이달 말 광명공장에서 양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기존 동급 차급에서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사양들을 적용하여 고객분들에게 다채로운 이브이 경험을 제공해드릴 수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울산에 대형 전기차 공장을 짓고 있는 현대차도 가격대를 대폭 낮춘 캐스퍼 일렉트릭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차 캐스퍼 기반의 전기차로 하반기 양산에 들어가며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지엠은 최근 중형 레저용 전기차인 쉐보레 이쿼녹스를 출시했고 테슬라와 스텔란티스, 폭스바겐도 배터리 성능을 대폭 개선한 삼만 불대 전기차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소비자들의 가격 부담을 덜어주면서 수요 둔화를 정면 돌파하겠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저가 모델들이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대중화가 되면서 이러한 전 세계적으로 다시 지금은 이제 특정 시장에서만 이게 팔리는데 모든 시장으로 특히 이제 중국이 신흥시장 쪽으로 진출하다 보면은 그런 저가 모델들이 선진국뿐 아니라 이제 신흥국에서도 팔리기 시작해갖고.
올해 일 분기 국내 전기차 판매 대수는 이만 오천오백여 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이십오 점 삼 퍼센트 줄었습니다. 일 분기 기준 전기차 판매가 전년도보다 줄어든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이 삼천만 원대 전기차 출시를 서두르고 있는 가운데 침체된 전기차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상욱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